여러분들은 세상을 사실 때 고독을 느끼실 때가 있지 않으십니까? 고독한 그러한 고독을 느끼실 때, 여러분들이 혼자라고 느껴지실 때, 여러분들 그때에는 어떻게 그 위기를 벗어나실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살아가는 사람들, 사람은 사회적 동물이다라고 말한 그러한 말도 기억하시죠? 그런데 그 사회적인 모습을 반드시 갖고 살아가야 하는 우리 인간들이 가장 잘 느끼는 것이 바로 고독입니다. 함께 살아가고 함께 모든 것들을 행하고 함께 공존하는 그러한 삶을 살면서도 왜 이리도 인간이 고독한 존재인지, 우리들 특별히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들도 내가 혼자라고 내가 혼자라고 느낄 때가 반드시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오늘 우리가 묵상한 로마서 십일 장 일 절로 십 절까지의 말씀, 그것은 바로 우리가 혼자일 때, 내가 혼자 남았다라고 느꼈을 때 그 인생을 하나님께 더욱더 집중하여 살아가야 하는 인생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인간이 너무나도 쉽게 가질 수 있는 신앙생활을 하며 한 번쯤은 생각해 볼 그러한 질문을 오늘 로마서에서는 사도 바울이 스스로에게 던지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인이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그가 자기 자신에게 스스로 던지는 질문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라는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떨 때 이 질문을 던져볼까요? 우리들은 언제 이 질문에 대해서 스스로에게 던져볼 수 있겠습니까? 아니면 다른 이들에게 이런 질문을 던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내 상황이 궁핍하고 곤고하고 절망적일 때, 내 삶에 한 줌의 빛도 없다라고 내가 느낄 때, 행여 우리들은 아마 한 번쯤은 하나님 앞에 이러한 질문들을 던져본 적이 있을 거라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버리실 수 있습니까? 라는 그 질문들 말입니다.
사람의 암담함 가운데서, 우리가 갖고 있는 그 어두움 가운데서 일어날 수 없을 것 같은, 일어날 힘조차 없을 그러한 내 모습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하나님 나를 버리시려 하십니까? 라는 그러한 질문을 던집니다. 그 질문을 잘 생각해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 상에서 던지셨던 가상칠언 중에 하나의 그런 음성으로 전달되지 않습니까? 아버지여 나를 버리시겠나이까라고 하나님 아버지께 질문하였던 그 질문. 내가 혼자라고 느껴질 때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게 이러한 질문을 던져볼 수 있습니다. 또는 하나님께 이러한 질문을 던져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사도 바울은 그것에 대해서 또 스스로 답하여 주고 있죠. 좀 전에 읽었던 일 절 말씀에 스스로 나도 이스라엘이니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라고 자신의 정체성을 먼저 밝히며 그것에 대한 해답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내가 유대인인데, 내가 하나님의 백성인데 하나님, 하나님 나를 버리시려 하십니까? 라는 그러한 질문에 답하고 나갑니다. 하나님은 결코 자신의 자녀 삼으신, 자신의 백성 삼으신 자들을 버리지 않는다라고 그가 증언하는 것이지요. 또한 계속해서 말씀을 보면 이 절로 오 절까지의 말씀 안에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열왕기상의 그러한 이야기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선지자 엘리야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 있지요. 이 절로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어떠한 내용입니까? 이 열왕기상을 보면요, 아합 왕 때의 일입니다. 아합 왕 때 이 아합 왕이 그 시돈의 여인과 이제 결혼을 하게 되죠. 근데 이세벨이라는 이 여인과 결혼을 하였는데 이 여인이 그 땅에 있는 우상신들을 가지고 들어옵니다. 그래서 신당을 짓고 그렇게 우상의 것들을 섬기려 하니까 남편인 아합 왕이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그도 그 우상들 앞에서 엎드려 절하는, 그렇게 살게 되는 인생을 살게 되었습니다. 그녀가 가지고 온 우상은 바알과 아세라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듯이 바알과 아세라는 부부 아닙니까? 부부? 그들이 가지고 있는 그러한 모습들이 있는데 왜 바알과 아세라에게 이들이 경배하였을까요? 그 이유는 그 땅이 바로 풍요한 풍요를 누리기 위해서는 비가 필요한데 그 비를 바라고 바라는 것들이 바로 바알과 아세라를 통해서 얻을 수 있다라고 그들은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상 숭배를 할 때 하나님이 엘리야를 보내시죠. 엘리야를 보내셔서 아합 왕 앞에 찾아가서 던지는 말이, 아, 당신의 죄악된 모습 때문에 당신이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을 섬기는 그 모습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삼 년 동안 이 땅에 가뭄을 내릴 거다라고 그렇게 선언합니다.
가뭄이 계속되는 그러한 시간 속에서 이제 아합왕, 아합왕은 계속해서 우상을 섬기고 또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그 사람들, 그 예언자들, 그 선지자들, 그들이 바로, 바로 이제 엘리야와 대결을 하게 되는 것이죠. 엘리야가 외치는 하나님, 그 참 하나님이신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이다라고 선언되어지는 것, 그리고 여전히 바알과 아세라 앞에 엎드려 절하고 그들을 따르려는 그러한 무리들과 대결을 합니다. 바알의 선지자 사백오십 명, 아세라의 선지자 사백 명과 대결을 하고 갈멜산에서 그들과 대결을 해서 과연 어떠한 하나님이 진짜 하나님인지, 너희가 믿는 신이 진짜 신인지, 내가 믿는 하나님이 참 신인지를 가려내겠다라는 그 대결 앞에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엘리야의 제단에 불을 내려 엘리야의 손을 들어주시고, 그로 인해서 이제 엘리, 엘리야가 그 승리를 맛보면서 그곳에 있었던 그 어긋난 바알의 우상을 따르는 자들과 아세라의 우상을 따르는 그 선지자들을 다 쳐서 죽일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가 거기서 끝나면 그냥 멈춰버리면 좋은데 그러지 못했어요. 이세벨에게 귀에 그 이야기가 들어오자 분노한 이세벨이 이제 이사, 이스라엘 땅에 있는 그 선지자들을, 예언자들을 다 잡아서 죽이는 겁니다. 한 명, 두 명 계속해서 죽여나갈 때 이제 그 소식을 듣고 엘리야가 도망하게 되지요. 저 산 깊은 곳으로 도망갔을 때 그때 그가 로뎀나무 아래까지 도망가서 그 아래 머물면서 죽기를 청하며 하나님 앞에 말하, 말하고 간구하였던 것들이 무엇입니까? 저가 대답하되 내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열심히 특심하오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언약을 버리고 주의 단을 헐며 칼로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음이오며 오직 나만 남았거늘 저희가 내 생명을 찾아 취하려 하나이다. 열왕기상 십구 장 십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열심히 살았는데 하나님, 지금 저들이 계속해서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그 선지자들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을 다 죽이고 있는데 이제는 나만 남았습니다. 하나님, 나만 남았습니다. 나 혼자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로뎀나무 아래 앉아 죽기를 간청할 때 하나님 나를 죽여주십시오. 하나님 나를 죽여주시면 세상 사람들은 아무도 모를 테니 하나님 당신께는 피해가 가지 않을 것입니다. 나를 죽여주십시오라고 그렇게 말할 때 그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상 십구 장 십팔 절 말씀에 그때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칠천인을 남기리니 다 무릎을 바알에게 꿇지 아니하고 다 그 입을 바알에게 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내가 혼자라고 생각하느냐? 근데 너는 결코 혼자가 아니다. 이미 나는 너와 같은 그 남은 자 칠천인을 남겨두었다라고 설명해 주시는 것이지요.
인생에서 우리도 이러한 것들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주의 일을 열심히 하고 살아갑니다. 아, 그런데 주변에 수많은 공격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모습들 안에서 내가 혼자라고 느껴질 때, 더 이상 나 혼자 스스로는 버텨낼 수 없는 그러한 궁지에까지 몰려 내가 정말로 초라하게 이 외로운 신앙의 여정을 걷는다라고 생각할 때, 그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 가운데 칠천인을 남겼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놀라지 말아라. 너희가 죽고자 하는, 너가 죽고자 하는, 죽기를 간청하는 그러한 모습이 있다 할지라도 그 모습이 아니라 바로 내가 너를 위해 남겨둔 자들이 분명히 있다라는 그 믿음의 희망의 메시지를 던져주시는 것입니다. 오 절 말씀에 이렇게 그가 고백합니다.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아멘. 우리의 인생 가운데 우리가 어렵고 우리가 고난당하고 우리가 힘들어할 때, 죽기를 간청할 때, 내가 혼자밖에 남지 않았다라고 고백할 때에도 하나님의 음성은 여전히 우리에게 지금도 은혜를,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반드시 있다라는 그 말씀으로 우리에게 찾아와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육 절 말씀에 보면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 되지 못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여 주시었죠. 그 뒤에 말씀에 보면요, 칠 절과 십 절 말씀에 어떻게 기록되어져 있냐면, 그런즉 어떠하냐? 이스라엘이 구하는 그것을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고 그 남은 자들은 우둔하여졌느니라. 기록된 바 하나님이 오늘까지 그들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다 함과 같으니라. 또 다윗이 이르기를 그들의 밥상이 올무와 덫과 거치는 것과 보응이 되게 하시옵고, 십 절에 그들의 눈이 흐려 보지 못하고 그들의 등은 항상 굽게 하옵소서 하였느니라. 신앙생활을 할 때에 그들의 혼미한 영과 그 심령들, 보지 못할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신 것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고 설명해 주고 있다라는 사실이지요. 우리의 우둔한 것들, 그 모든 것들, 내 심령이 혼미해지는 것, 그리고 보지 못하는 그 눈과 듣지 못하는 귀를 갖는 것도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그러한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이야기들을 생각해 볼 때 저는 가장 한 사람이 생각나는데 그것이 바로 욥입니다. 욥의 인생이 어땠습니까? 욥의 인생이 정말 고난과 고난의 그러한 시간의 연속 아니었습니까? 자신의 재산이 다 잃어져서 가난하게 되어서, 또 자신의 자녀들이 다 죽게 되어도, 또 자기가 질병에 걸려도, 근데 욥이 하나님 앞에 신실하였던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대로 하나님을 저주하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성경은 그를 욥은 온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사람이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수많은 고난을 겪었는데도 우리는 사실 고난 겪으면 우리 입술로 불평 나오고 우리가 먼저 범죄하고 그렇게 하, 살지 않습니까? 그냥 얼굴 표정부터 싹 바뀌어버리는 게 인간 아닙니까? 그런데 욥이 하나님을 절대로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이분 자기와 같이 사는 아내까지만 해도 야, 그렇게 고통받을 거면 차라리 너가 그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저주해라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도 전혀 위로 같지 않은 말을 하는 아내를 두고 옆에 살아가는 욥. 근데 그 욥이 끝까지 그 신의를 지키려 하지 않습니까? 어찌 보면 이러한 욥의 모습이 우리들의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세상을 살아갈 때 수많은 고통들이 있는데 그 고통들 속에서 내 창자가 끊어질 것 같고 내 삶이 멈춰버릴 것 같은 숨 막혀버리는 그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인생이 분명히 있는데도 그 속에서 우리들은 하나님을 원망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욥이여 그러한 모습으로 고난받을 때 정말 죽기를 작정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하나님이 그의 삶을 계속해서 연장해 주십니다. 연장해 주십니다. 그 자기가 어떤 지은 죄가 있어서 이 고난을 당하면 그나마 나을 것 같은데 그 까닭 모르는 그 고난 때문에 정말 마음속으로 너무나도 고통받고 힘들어할 때 삼 장에 가면은 욥기 삼 장에 가면은 그가 그래서 자기의 그 생일을 저주하지 않습니까? 차라리 내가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그렇게까지 해가면서 죽음을 갈망하고 하나님 나를 죽여주십시오라는 그 자리에 나아가는 욥의 모습들. 그런데 욥이 욥기 사십이 장에 가면 하나님 앞에 회개할 때 회개하며 하나님 앞에 바라보는 그 시선이 어떻게 옮겨지는지 아십니까? 욥기 사십이 장 일 절로 오 절의 말씀입니다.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루실 것이 없는 줄 아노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이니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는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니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아멘. 욥의 고백은 내가 인생을 살며 신앙생활하고 내가 그렇게 믿음을 갖고 살아간다 하면서도 그냥 내가 귀로만 주님을 듣고 그렇게 살았는데 이제는 하나님 앞에 내가 주님을 눈으로 뵙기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그의 인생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욥이 어떻게 되었나요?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누릴 수 있는 그 은혜를 입지 않았습니까? 세상 속에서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때에도 우리도 이러한 욥의 모습이 될 수 있습니다. 까닭 모르는 고난으로 인해서 내 주변에 같이 가는 그러한 사람들, 때로는 사람들을 통해서 내가 가시에 찔리는 것 같고 어렵고, 내 가정의 내 자녀들 때문에, 내 가정의 부모들로 인해서 내가 피곤하고 육신이 힘들고 정신적으로 어렵다라고 느낄 때, 경제적으로 어려운 그런 삶의 환경의 처지에서도 하나님, 이 고난들 때문에 하나님 내가 죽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 내가 살지 못할 것 같습니다라고 고백할 때, 철저하게 나 혼자만 남겨진 것 같은 그러한 마음일 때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그 음성은 바로 너는 혼자가 아니다. 칠천 명을 내가 예비해 두었다. 그리고 그로 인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내가 귀로만 들었던 그 하나님을 이제는 눈으로 바라봅니다 라는 이 고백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제가 읽어드렸던 그 욥기 사십이 장 오 절 말씀을 가지고 찬양을 만든 찬양이 있습니다. 그 찬양은 아마 교회 오빠라는 영화, 제가 작년에 저희 교회에 왔을 때 어, 김동수 전도사님과 오붓하게 <laughs> 보았던 영화인데요. 그 고 이관희 집사님, 그 대장암을 앓고 또 그 아내분도 혈액암을 앓아서 그들의 그 고난의 그 시간들을 그렸던, 그런데 그 곡의, 그 영화의 오에스티로 쓰였던 곡의 그 제목이 욥의 고백이라는 찬양이에요. 제가 그 찬양의 가사가 계속 생각나는데 이렇습니다. 철저히 무너진 삶 속에서 하나님 나에게 역사하시고 믿음의 시선을 허락하사 주를 주목하게 하시네. 때로는 견디기 힘들 때에도 하나님 언제나 함께 하시며 은혜와 진리의 성령 주사 주만 바라보게 하시네. 내가 봅니다. 영원히 주를 봅니다. 귀로만 들었으나 이젠 봅니다. 내가 봅니다. 존귀한 주를 봅니다. 연약한 내 영혼이 이젠 주를 봅니다. 제가 이 찬양을 한번 아침에 이 새벽부터 여러분께 들려드리기 원하는데, 한번 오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또 가사들을 묵상하시면서 한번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철저히 무너진 삶 속에서 하나님 나에게 역사하시고 믿음의 시선을 허락하사 주를 주목하게 하시네. 때로는 견디기 힘들 때도 하나님 언제나 함께 하시며 은혜와 진리에 성령 주사 주만 바라보게 하시네. 내가 봅니다. 영원한 주를 봅니다. 들었으나 이젠 봅니다. 내가 봅니다. 존귀한 주를 봅니다. 연약한 내 영혼이 이젠 주를 봅니다. 때로는 견디기 힘들 때도 하나님 언제나 함께 하시며 은혜와 진리에 성령 주사 주만 바라보게 하시네. 내가 봅니다. 영원한 주를 봅니다. 귀로만 들었으나 이젠 봅니다. 내가 봅니다. 존귀한 주를 봅니다. 연약한 내 영혼이 이젠 주를 봅니다. 주만 봅니다. 영원 바라봅니다. 귀로만 들었으니 이젠 봅니다. 내가 봅니다. 존귀한 주를 봅니다. 연약한 내 영혼이 이젠 주를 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처럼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이 세상 우리가 살아갈 때 내가 혼자라고 느낄 때에도 철저히 무너진 그러한 내 삶들 속에서도 하나님의 그 은혜로 또 그 진리로 하나님 우리가 주님만 바라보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함께 오늘 주신 말씀을 위해 기도하고 각자 기도하는 시간 갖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